<laughs> 자, 우리 산화제와 환원제에 대해서까지 했습니다. 그죠? 자, 산화제와 환원제의 상대성에 대한 게 그 페이지 마지막에 있죠. 상대성이라는 건 뭐 별게 아니에요. 네. 우리가 산화제와 환원제가 주로 될 수 있는 건 전자를 좋아하느냐, 싫어하느냐. 그런데 산소 같은 경우에는 플로린이랑 만났을 때는 전자를 뺏기는 입장이야. 그러니 환원되고 음, 산화되고 환원제로 작용하겠죠. 근데 플로린이 아닌 모든 원소랑 결합을 할 때 산소는 전기음성도가 크기 때문에 전자를 뺏어가게 됩니다. 환원이 되고 산화제가 되겠죠. 선생님이 예를 들어 여학생들보다 힘이 세. 그러니까 힘이 세. 하지만 강호동을 만나면 내가 힘이 더 자, 약하겠죠. 이런 상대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물질이 산화제나 환원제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상대적으로 어, 입장이 바뀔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책에 있는 건 에스오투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에스오투하고 이에이치에스 뭐 이런 게 나왔습니다. 보세요. 에스오투하고 이에이치투에스. 자, 이산화황하고 황화수소가 반응을 하면 물과 네, 이에이치투오와 뭐 삼 에스가 된다. 이런 식이 하나 있는데 <laughs> 이 식에서는 산화수를 한번 우리 다 따져보자. 얘가 플러스 사야. 산소 안 써도 되겠죠? 마이너스 이 뭐 두 개니까. 여기서는 얘가 기준이지만 얘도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전기음성도가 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얘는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이해하시죠? 반응을 하고 났더니 물이 됐다. 물은 뭐 당연한 거야. 얘는 마이너스 이고 얘는 플러스 일인데 얘가 영이 돼버렸습니다. 영이 돼버렸죠. 자, 그러면 그러면 에스오투는 에스오투는 삼 에스가 되면서 이 S가 전자를 네 개 얻었다. 아, 전자를 네 개 얻었다. 자, 산화수 증가야 감소야? 대답해보는 게 좋습니다. 감소죠? 전자를 얻었으니까 환원됐잖아. 환원됐다. 이렇게 환원됐다고 얘기할 수 있죠. 환원되었다. 환원되었다. 자, 에이치투에스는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됐어. 그죠? 네. 그래서 플러스 이인데 두 개 있으니 곱하기 이 해서 여기에 총 네 개, 여기에 네 개. 산화수, 환원수 뭐 개수는 딱 맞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 보는 거죠?
산화된 물질과 환원된 물질은 다르지만 둘 다 같은 물질로 가는 방법도 있고, 또는 가끔 문제에서 한 개가, 여기다 한번 써줄게. 한 개가 한 개가 뭐 이런 애랑 반응을 해서 네, 뭐 이런 애도 되고 이런 애도 될 수 있는데, 여기서 얘 혼자 산화되고 또 얘가 환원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자기 혼자 산화제와 환원제 역할을 다 할 수도 있다. 네, 그렇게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거나 지금은 상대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 네, 여기에서는 요렇다. 네. 옆에 반응식을 보면 에스오투, 에이치투오, 씨엘투입니다. 자, 에스오투 더하기 이에이치투오 더하기 씨엘투 맞죠? 그랬더니 황산하고 이에이치씨엘이 나왔다. 에이치투에스오포랑 이에이치씨엘이 되었다. 뭐 이런 얘기죠. 이런 거야. 여기서 얘는 이제 다 잘 적을 수 있을 거야. 플러스 사고 얘는 그냥 둡시다. 그냥 이렇게 써볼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요거는 영입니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호돈소 물질이니까. 여기에서 이거는 통으로 가도 되고 통으로 가도 되고, 아 나는 싫어. 여기서 좀 바뀌잖아. 그러면 얘만 마이너스 이고 얘는 이, 사, 팔에 두 개 남으니까 플러스 육이고 얘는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이, 사, 팔, 마이너스 팔, 이, 플러스 팔 딱 맞죠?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 됐고 여기서 플러스 일이 된 겁니다. 십칠 쪽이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 됐겠죠. 수소보다 전기음성도가 크잖아. 특별한 기준이 없어도 이렇게 전기음성도 차이로 정할 수 있는 겁니다. 어찌됐거나 여기서 얘는 플러스 사였는데 플러스 육이 됐으니 아, 요렇게 됐다. 산화수 증가 증가. 그 다음에 얘가 씨엘투였는데 씨엘투였는데 마이너스 일 됐죠. 마이너스 일, 일 곱하기 이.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개수는 똑같고 산화수 감소. 그러니 산화수가 감소했으니 환원되었고 환원되었고 얘는 산화되었고. 자, 뭐가 다르냐? 에스오투가 여기에서 왼쪽 반응식에서는 환원됐어요. 여기서는 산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상대적인 세기를 비교해 볼 건데, 일단 여기서 여기서 누가 산화제냐? 누가 산화제냐? 에스오투다. 그럼 누가 환원제니? 에이치투에스가 되겠죠. 여기서는 누가 산화제냐?
씨엘투가 될 거고요. 누가 환원제니? 에스오투가 될 겁니다. 다른 결과죠. 네. 힘의 차이가 있다. 힘의 차이. 누가 전자를 더 좋아하느냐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 더 좀 기억할 게 뭐냐면, 산화제는, 산화제는, 산화제는 산화력이 큰 거고 산화성도 크다. 자, 이렇게 좀 기억을 하세요. 산화제는 산화력도 큰 거고 산화력도 큰 거고 산화성도 큰 거고, 같이 좀 기억해 놓는 게 좋습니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두 식이 같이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산화력은 누가 제일 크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그러면 가장 강한 산화제는 누구냐? 얘가 여기선 산화제였지만 얘보다 더 산화제니까 씨엘투가 가장 강력한, 네. 그 다음에 에스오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에이치투에스가 되겠다. 산화제, 산화제, 강한 산화제, 얘야. 얘랑 만났을 때 산화제. 근데 얘는 여기서 얘보다 산화제가 더 산화제, 그러니까 산화력이 큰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환원력은 누가 더 큰가요? 환원력은 반대겠죠. 이렇게 상대적인 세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좀 잘 기억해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책에도 설명이 잘 되어 있죠? 네. 넘기면 산화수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식이 나옵니다. 산화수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식. 다음 동영상에서 하시죠.